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저는 한겨울에 반팔티를 입고 나타난 이유는 바로 저희 타투 소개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22살에 작년에 첫 타투를 한 영상을 올렸잖아요. 이제 그 후로 야금야금 타투들을 좀 많이 했거든요. 근데 첫 타투와는 좀 다른 감성의 좀 컬러풀하고 귀여운 그런 타투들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제 인스타그램에 사진 올리거나 이러면 타투 소개해달라는 영상 같은 것도 찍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셔가지고 아직 더 할 거지만 여태까지 한 타투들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laughs> 요거는 약간 뭐라 그러지? 패턴 같이 되어 있는 건데 이게 아무래도 팔이 <laughs> 어떻게 보여드려야 되지? 아무튼 요렇게 좀 나비 세 마리랑 이렇게 오너먼트 맞아. 오너먼트인 것 같아요. 그렇게 들었어요. 하여튼 이렇게 타투를 나 정말 이런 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요렇게 타투, 이거는 첫 타투 영상 보시면은 아마 더 자세히 보실 수 있으실 거고, 요게 이제 그 다음에 했던 타투인데 이 나무는 사실 원래 동백나무였거든요. 근데 주변에서 다들 사과나무 같다고 해가지고 그냥 이참에 그냥 사과나무라고 해버릴까 싶은 <laughs> 요거는 동백나무입니다. 동백나무. 이제 타투를 하고 나서 많은 분들께서 타투의 의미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사실 저의 타투에는 의미가 없습니다. 저는 막 이렇게 의미를 두고 막 타투를 하지 않고 그냥 예쁘고 귀여우면 다 하거든요. 근데 이 나무는 그나마 의미가 좀 있는 게 제가 살면서 제주도를 처음 갔을 때 동백꽃을 봤어요. 저는 약간 겨울에 꽃이 핀다는 게 너무너무 신기하기도 했고 그 동백꽃을 이제 엄마랑 같이 단둘이서 간 제주도 여행에서 봤던 거거든요. 엄마가 되게 좋아하셨거든요. 그래서 그냥 원래 또 나무를 되게 좋아하고 식물도 이렇게 좋아하는 편인데 그냥 나무 타투 하고 싶었는데 뭐 할까 하다가 그냥 좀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뭔가 여기 옆에 한 그루를 더 하거나 아니면 좀 조그만한 고양이 같은 거 그런 거 같이 하면 더 귀여울 것 같아요. 왼팔은 요거까지만 하고 오른팔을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조졌는데 사실 이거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딱지도 아직 덜 떨어지고 그랬거든요? 그랬거든요가 아니라 그러거든요? 바로 요겁니다. <laughs> 요거는 제가 <laughs> 이것도 나름 의미가 있다면 있다. 이거 되게 귀엽죠? 이거는 제가 이거 타투해준 언니랑 크리스마스 파티를 한 날 진짜 즉흥적으로 했던 타투거든요. 제가 살면서 파티 같은 거를 진짜 안 해봤어요. 이렇게 안 해본 게 많지? 어쨌든 특히나 크리스마스 파티 같은 것도 안 해봤고 저는 생일 파티도 사실 해본 적이 없거든요. 저는 막 이렇다 할 내 생일 파티에 와 이렇게 하면서 뭐 파티 같은 걸 해본 적이 없어요.
크리스마스 파티도 마찬가지고 재작년 크리스마스 때 2020년도에 크리스마스 날 나영 언니 집에서 다 같이 크리스마스 파티를 했었거든요. 그때 처음 폴라로이드 사진도 찍어보고 너무 되게 저한테는 즐겁고 그냥 행복하고 그때 이미 언니랑 오빠가 그 핸드포크 타투를 하고 있을 때였어가지고 받은 눈사람, 귀여운 눈사람과 이거 크리스마스 트리거든요. <laughs> 어쨌든 이거 되게 즉흥에서 그려가지고 그냥 해버렸던 타투입니다. 되게 귀엽고 뽀짝하고 그냥 볼 때마다 그때 생각나고 기분이 좋아지는? 나머지는 다 최근에 한 친구들인데 요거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거꾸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렇게 하나의 도안인데 요거는 사실 그냥 제 옆에 있는 요거 있잖아요. <laughs> 제가 키우는 식물. 얘 이름이 빵꾸예요. 빵꾸인데 딱히 이유는 없고 그냥 빵꾸가 이렇게 나 있어서 그냥 빵꾸라고 부르는데 언니가 되게 귀여운 그런 그림들, 도안들을 많이 그려놓는데 때마침 딱 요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되게 우리 집 빵꾸랑 똑같이 생겼는데? 이러면서 즉흥으로 했습니다. 제가 완전 극단적 P이기 때문에 언제나 즉흥적으로 타투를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 좀 큰? 그나마 제 몸에 있는 것들 중에서 가장 큰? 요게 그 빵꾸. <laughs> 네, 저희 빵꾸이고 요 곰돌이는 이제 케어베어. 곰돌이를 계속 하고 싶었어요. 귀여우니까. 곰돌이 타투를 계속 하고 싶어가지고 언니한테 언니 혹시 곰돌이 도안 귀여운 거 있냐? 라고 했는데 진짜 딱 제 머릿속에 있었던 그 귀여운 곰돌이를 언니가 그려놓은 게 있었던 거예요. 하필 딱. 그래가지고 정말 운 좋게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단박에 오케이를 하고 요 곰돌이 타투를 했습니다. 요거는 케어베어 핑크 색깔이고 여기 배 무지개랑 별도 있고 여기 옆에 좀 파란색으로 반짝반짝한 이런 포인트들을 넣었어요. 지금 이 딱딱거리는 소리는 저희 집 햄스터 소리거든요. 어쨌든 간에 <laughs> 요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되게 약간 부끄러워하는 나의 케어베어인데 상당히 사랑스럽고 귀엽습니다. 뭔가 핑크색이랑 파란색의 조합이 전 약간 태극기 같을까 걱정했는데 너무너무 귀엽죠? 요거는 이제 be happy. 그냥 행복하자. 즐겁게 살자. <laughs> 그래서 그냥 귀엽게 조그마한 꽃 두 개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냥 이것도 그냥 귀여워서 했어요. 별 다른 의미는 없습니다.
요거 요 하트 안에 파도가 있고 이렇게 하늘에 별이 이렇게 반짝반짝하고 그런 건데 하트의 파도는 그냥 진짜 그때 당시에 귀여운 걸로 이제 오른팔을 채우고 싶어가지고 요것저것 고민하다가 그냥 언니한테 파도를 하고 싶은데 이미 다 너무 이제 뽀짝한 친구들로 채웠으니까 복잡한 거 말고 뭔가 간단한데 귀엽고 좀 색감 이렇게 톡톡 튀는 거? 그런 걸로 해달라고 했는데 언니가 정말 너무나도 큐티 뽀짝하게 이렇게 해줬고 이 거꾸로 내려가는 이 촌농은 그냥 색도 예쁘고 그냥 녹아내리는 게 제 인생 같아서 그냥 했습니다. <laughs> 요게 진짜 마음에 들거든요, 저는. 요게 저 사실 원래 손등 뭐라 그러지? 요런 부분에다가는 타투를 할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요게 뭔가 이렇게 라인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어디에다 하면 예쁠까 생각을 했다가 쇄골이나 어깨 라인 요런 데 해도 예쁠 것 같고 목 요런 데 해도 예쁠 것 같은데 다 딱히 제가 원하는 부위가 아니었어가지고 너무 귀여운데 이걸 대체 어디에 해야 될까 고민을 하다가 뭔가 여기 손등 여기 조금 여기에서부터 약간 요렇게 이어서 나가면은 예쁘지 않을까 하고 언니랑 같이 얘기를 그때도 정말 즉흥적으로 정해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요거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일단 사진 찍을 때나 그럴 때도 뭔가 이렇게 하면은 잘 보이고 그냥 색감 너무 귀엽고 뽀짝해서 했습니다. 요런 체크 뭐지? 화분에 있는 그냥 식물인데 제가 뭔가 초록초록한 색을 좋아하나 봐요. 어차피 여기에도 이미 식물이 있고 요것도 뭔가 약간 좀 꽃 같은? 아닌가? 어쨌든 요런 알록달록한 느낌이니까 여기에다가도 좀 하나 뭐 하나 좀 알록달록한데 그런 거 채울 거 뭐 없나 하다가 언니의 도안을 살펴보다가 요것도 즉흥적으로 그냥 체크 화분도 너무 귀엽고 그냥 식물 좋아해가지고 그냥 이것도 그냥 받은 거예요. 아무런 의미 없고요. 저는 원래 꽃 타투 이런 거 할 생각은 전혀 없었는데 요런 귀요미 꽃이라면 얼마든지 환영이죠. 그래가지고 그냥 뭐 여기 어차피 여기 눈사람이랑 크리스마스 트리도 블랙이니까 조그맣게 블랙 타투가 하나 더 들어가면 귀엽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그냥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요런 느낌입니다. 저희 지금 오른팔은 한번 돌려드릴까요? <laughs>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렇게 다 채웠습니다. 허전해가지고 여기도 좀 조그만 것들로 채울 생각이고 여기 뒷부분 여기도 채울까 생각 중입니다. 그냥 이왕에 한 거 다 하려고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건 저의 이 손가락 타투. 손가락 타투는 예전부터 이제 하고 싶었는데 많이들 하시는 거죠. 요거는 링은 아니고 그냥 이렇게 한 바퀴 둘르진 않았고 여기 보이는 부분에다가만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새끼손가락, 제가 새끼손가락이 좀 짧은데 네, 좀 짧아도 그냥 봐주세요. 여기 이렇게 초록 색깔 링 했고 여기 요 부분에다가 보라 색깔 하트 하고 여기 검지에다가 이렇게 핑크 한 줄, 초록 한 줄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손도 뽀짝뽀짝 컬러풀하게 했습니다. 한번 개수를 세어볼까요? 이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10개. 딱 10개네요. 네, 언제 이렇게 됐는지 싶죠? 제가 좀 그냥 즉흥적으로 막 하는 편이라서 어느새 이렇게 10개가 되어버렸습니다. 아, 손가락까지 하면 11개? <laughs> 하여튼 이 정도가 끝이고요. 아, 뭐 타투에 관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물어보시는 거. 일단 후회하지 않느냐. 후회는 전혀 없습니다. 너무너무 다 마음에 들고 볼 때마다 귀엽고 기분 좋고, 일단 제가 뭐 사무직 이렇게 막 회사를 들어갈 생각이 있는 것도 아니고 딱히 뭔가 타투가 문제가 되는, 타투가 좀 인식이 아무래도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 그렇게 막 관대한 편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타투가 있었을 때 문제가 될 만한 그런 직업을 가질 생각이 전혀 없고, 뭐 앞으로 생각이 바뀔 수도 있죠, 나이가 들면은. 근데 일단 지금 저는 프리랜서이고 유튜버이고 뭐 마켓도 하고 그렇게 그냥 저는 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사는 사람이라서 타투도 그냥 저 하고 싶어서 그냥 했습니다. 후회하는 건 없고요. 뭐 했던 타투들 중에 좀 아 이건 하지 말걸 다르게 할 걸 하는 거 있냐고도 물어보시는데 밖에 새가 짹짹거리네요. 어쨌든 딱히 그런 것도 없습니다. 그냥 이왕에 내 몸에 새긴 거 평생 예뻐하면서 살자 약간 이런 마음이고요. 그리고 고통! 타투 고통! 어디가 제일 아프냐? 손가락이 제일 아픕니다. 손가락 요 진짜 조그만 요것들 있죠. 요 하트랑 요거랑 요거가 너무 아팠어요, 진짜. 그러니까 제가 진짜 아픈 것도 잘 참고 제 성형 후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막 코 수술, 뭐 눈 이런 거 진짜 한 번도 아프다고 생각을 한 적이 없는데 타투도 다른 데 이런 팔 같은 데는 그냥 하면서 자거든요. 근데 손가락은 아 진짜 너무 아파요. 이게 아무래도 손가락에 살이 별로 없고 바로 이렇게 뼈고 이러니까 뭐랄까 이렇게 이런 마디마디 뼈 딱 꺾이는 마디잖아요. 여기 할 때 정말 약간 이러면서 그 진땀이 나는 고통을 하고 참으면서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특히 여기 하트도 여기가 또 뼈잖아요. 뼈 바로 위에 있는 거고 이게 밑에 바로 뼈고 이것도 이 조그만 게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좀 참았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막 죽을 것 같고 막 그런 건 절대 아니고요. 그냥 다른 곳에 비해서 손가락이 진짜 아프다.
네, 손가락은 진짜 아픕니다. 근데 이 얘기는 많이들 하셔서 다들 이제 아실 것 같은데. 그리고 저는 팔 말고, 팔이랑 손가락 말고는 이외의 곳에 타투를 하지 않아가지고 사실 다른 부위의 고통은 어떤지 잘 모르겠습니다. 보통 이제 뼈 마디나 이런 팔꿈치, 저 팔꿈치 쪽에 가까워질수록 조금 더 아프긴 했는데 팔은 그냥 자면서도 받을 수 있는 정도의 아픔이에요. 그냥 진짜 바늘로 따끔따끔따끔따끔 하는데 막 그게 고통까지는 아니고 그냥 따끔따끔 이렇게 끝이고 팔은 그냥 다 참을만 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손목에서 이렇게 이어지는 요 부위 있죠? 요 부위가 약간 여기다가 윽 이건데 이게 아무래도 뭐 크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조그만 것들이 이렇게 모여있는 거라서 그냥 윽, 윽, 윽 하고 참으면 끝이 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 타투 소개는 끝이에요. 사실 제가 지금 이렇게 급하게 말을 한 이유가 카메라가 배터리가 없어서 깜빡깜빡거리고 있어요. 그래서 언제 이 카메라가 꺼질지 모르니까 여기까지 저의 타투 소개는 끝이 났고요. 별거 없지만 제가 영상도 잘 못 찍는 것 같고 약간 설명 잘 못하는 것 같은데 셈니의 타투에는 의미가 없고 잘 그냥 귀여우면 하는 편이고 아픈 부위는 손가락 말고는 없었고 이런 뼈 마디 말고는 없었고 이것도 막 죽을 만한 고통은 아니다. 그리고 후회하지 않고 즐겁고 귀엽고 행복하다. 저에게 저 수많은 이런 귀염뽀짝한 도안을 내어주신 우리 나니님께 너무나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러면 영상을 빨리 마칠게요. 배터리 꺼지면 안 되니까. 그러면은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행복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맛있는 거 짱 많이 드세요. 하지만 이 영상이 올라갔을 때 새해가 지나가 있을 수도 있겠네요. 여튼 안녕. 사랑합니다.